영주시가 시민화합과 건강 증진을 위해 마련한 이천이십삼 영주시민 건강걷기대회가 이십오일 오전 아홉 시 서천 둔치에서 시민 천이백여 명이 참가해 성황을 이뤘다. 영주시 체육회가 주관하는 이번 걷기대회는 시민 모두가 참여할 수 있도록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누구나 편하게 걸을 수 있는 거리와 코스로 구성된 이번 대회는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진행됐다. 대회에 참가한 시민들은 개회식 후 체조를 하며 몸을 풀고 영주교 아래 인라인 스케이트장을 출발해 제일 가흥교, 제이 가흥교를 거쳐 한정교를 반환점으로 돌아오는 칠 킬로미터 코스에서 가족 연인 지인들과 함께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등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김민성 가흥동 씨는 탁 트인 서천을 걸으며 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었다라면서 봄꽃을 배경으로 찍은 가족사진이 잘 나와서 기쁘다라고 소감을 말했다. 참가자에게는 티셔츠와 간식 등 소정의 기념품을 증정했으며 추첨을 통해 한우 세트, 사과 세트, 가전제품 등의 경품 당첨 기회도 제공됐다. 시체육회 관계자는 장기화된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지친 시민들의 화합과 건강 증진을 위해 행사를 마련했다라며 많은 시민들이 함께 봄꽃 가득한 서천 둔치를 걷는 소중한
화장실 저런 게 거의 사람이 새롭다고 되고 있잖아.